이 방송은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녹음되었습니다.
다음은 빌립지파로 가볼까요?
네.
네, 이번에는 MC 조로님이 빌립지파의 수료생을 만나보셨는데요. 저희를 한번 인터뷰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천지 예수교회 빌립지파 춘천교회에서 신앙을 하고 있고 오늘 수료식을 드디어 하게 된 형제입니다.
먼저 이 신천지 예수교회에서 공부를 하기 전에 어떤 종교를 갖고 계셨나요?
저는 사실 무신앙이었습니다. 아예 영의 존재 자체를 믿지 않았었습니다.
무신앙이었는데 어쩌다가 신천지의 말씀을 듣게 되셨어요?
사실 제가 센터를 처음 듣기 시작한 건 2019년이었는데 당시에는 이제 그저 지식으로만 듣다가 신천지 36년 10만 수료식 영상을 틀어주셨어요. 그때부터 아, 논리적으로 맞는구나 이거를 느끼고, 그래서 센터를 중등, 고등까지 다니다가 계시록을 18장까지 배우고, 그러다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서 센터가 멈추고, 센터가 멈춘 사이에 군대를 갔다 왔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상반기에 전역을 하고 다시 수료시험을 보고 드디어 수료식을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도 겹치고 했었는데 우여곡절 끝에 이 수료식에 오늘 참석을 했잖아요.
네.
수료식에 참석하면서 좀 가장 인상 깊게 봤던 부분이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본격적으로 신앙을 시작했다고 하는 거는 제가 전역한 이후부터예요. 사실 지금까지는 항상 비대면이었다 보니까 어떤 걸 하더라도 사실 식구분들 얼굴을 보기보단 그냥 인터넷 시온 선교센터 사이트에 있는 뭐 화면으로만 항상 봤었는데, 이렇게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 같이 한자리에 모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하나님이 이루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역사였다라는 생각했고, 저 또한 우여곡절 끝에 이 기회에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늘 10만 명이 넘는 수가 이렇게 모였는데 아무래도 그런 우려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만 명이 넘는 이 수료식 현장에 보셨을 때 안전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먼저는 성도님들께서 질서에 순종해 주시고 그 교통 정리를 해주시는 사명자분들께서도 정말 혼신을 다해서 정리해 주셨고, 행사장에 와서도 전국 12지파가 모두 모였지만 모두가 질서에 순종하는 모습이 정말 다르구나, 정말 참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곳이구나라는 것을 제 눈으로 직접 보니 많은 깨달음이 들었습니다.
아직 신천지를 모르거나 또는 오해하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보지도 않고 2단이네 3단이네 하기보다는 먼저 진리의 말씀인지 아닌지 들어보고 경험을 해보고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강원도 분인데 사투리가 많이 없으시네요.
춘천이잖아요.
아, 그래요?
경기도와 가까운. 네, 제가 사는 지역은 사투리가 심합니다.
<laughs> 네, 또 TMI 나왔네요.
<laughs> 여기는 경기도권에 사시는 또 강원도 빌립지파 성도님이셨네요.
네네.
네, 아니, 군대 때문에 이제 공부가 중단됐다가 또 다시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수료를 하시게 됐는데, 들어보지 않고 판단하지 말고 들어보고 판단해봐라. 이분도 이 부분을 가장 강조를 하시네요.
네, 또 군대에 입대하기 전과 전역 후에 마음이 유지되는 건 쉽지 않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마음을, 네, 마음이 바뀌기도 하고 또 기다리는 그 군인을 기다리는 상대의 마음도 많이 바뀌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네, <laughs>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어쨌든 수료식 참석하시고 또 축하드립니다.
군대를 다녀오셔서 더욱 잘 아시죠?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네.
네, 다음 인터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천 지역의 마태지파 재입교를 하셨다고 해요.
네.
수료생분을 MC 차차가 만나봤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네, 저는 신천지 예수교회 마태지파 주안교회에서 신앙을 하고 있는 형제입니다. 그리고 14년에 신천지 말씀을 들었다가 개인사로 인해 신앙을 포기했는데 2022년 다시 말씀 듣고 감사한 마음으로 시온 선교센터 초중고의 말씀을 모두 수강하고 드디어 수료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료식에 오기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시온선교센터 말씀을 다시 들을 수 있었던 계기는 어떤 것이었나요?
제가 처음에는 요한지파에 있었는데 그때 전도되었던 기억이 무척 좋았고 재밌었습니다. 또한 말씀을 들으면서 항상 틀렸다는 생각을 가진 적이 없었는데 개인적으로 환경의 어려움과 저의 잘못된 판단으로 나가게 되어 후회도 많이 하였습니다. 그 이후 올해 마태지파에서 다시 말씀을 들을 기회가 열렸을 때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했고 그 마지막 기회를 잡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좋은 분들이 이끌어 주셔서 이렇게 수료까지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수료식을 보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있으셨을까요?
이제 저 말고도 10만 명이 수료를 하는 수료식에 제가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한 일인데 그거보다 이제 무엇보다 이 많은 인파들이 이제 질서정연하고 안전을 제일 중요시 여기면서 움직였다는 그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신천지에 있다가 나가셨던 분들 또는 오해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 좋은 얘기를 듣고 처음에 색안경을 끼고 이 신천지를 바라볼 순 있어요. 저도 옛날에 그랬었고, 하지만 이 말씀을 듣고 조금씩 변화되는 제 모습을 보고 참 신천지와 이 말씀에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8년의 공백이 있었네요. 2014년에 포기를 했다가 2022년에 다시 오셨는데 이런 경우들이 간혹 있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또 힘들어서 멀리하다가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처럼 이 마태지파의 수료생 역시 말씀을 다시 배우면서 이런 말씀의 진정성을 깨닫게 된 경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을 다시 들을 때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또 생각하셨다고 해요.
네. 네.
네, 그만큼 신천지를 나간 이후에도 계속 마음속에서는 기다리고 있지 않았을까.
네, 제가 조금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가 맛집을 못 입잖아요.
네.
그래서 멀리 있더라도 또 찾아가게 되잖아요. 몇 년 후에라도. 그런 것처럼 이 말씀의 맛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오늘 이렇게 수료식의 이모저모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국선 과장님께 질문을 하고 싶은데요.
네네.
이번 수료식 이후에 국내 선교에 있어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가요?
아무래도 최근 불붙은 국내 목회자들과의 MOU에 더 가속도가 붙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
네, 전에 MOU 주제로 하늘팟에 나왔을 때 신천지와 MOU를 맺은 교회마다 전도가 잘 돼서 부흥하고 발전한다는 소식이 방방곡곡에서 들렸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네.
네, 실화가 됐네요.
그렇죠.
<laughs>
이번 10만 수료식을 통해서 부흥 발전에 대한 신천지 말씀의 위력과 비전을 충분히 보여주었기에 소식을 접하신 분들마다 분명 마음에 감동 받으실 것이고 더욱 국내 교단 간 교류와 또 MOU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이렇게 말씀으로 교단 교파를 초월한 그런 만남이 이루어질 거라는 확신이 드네요.
네. 이번에 10만 수료식에 참가하는 수료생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국선님께서 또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네, 무엇보다도 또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잖아요.
네.
정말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 또 그에 따라서 또 정말 역사적인 이런 10만 수료식 현장에 함께하게 되신 것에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수료생분들의 소감들은 다 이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이제 멋지게 열매 맺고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고백들이 있었던 것처럼
네.
네.
수료라는 것이 이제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는 어린아이에서 장성한 어른이 돼서 하나님의 일을 함께 마무리하는 귀한 일꾼으로 함께 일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정말 공부하느라 수고하셨다는 말을 하는 교회는 신천지 교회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개신교에서는 신천지 예수교회를 이단이라고도 하고 또 사이비라고도 하고 더 나아가서 사이비라고도 하죠.
네.
네.
어떤 이단 사이비가 이렇게 들어가기가 어려운지 보통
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을 끌어 모으기 위해서는 좀 장벽을 많이 낮추지 않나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무나 다 올 수 있게끔 그냥 한 번만 와도 너는 여기 온 거야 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을 모집할 것 같은데 신천지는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네. 아우, 공부하기 쉽지 않거든요. 이 과정 중에 또 많은 일들이 있을 거고.
네. 네, 진짜 쉽지 않습니다.
네.
신천지 예수교회는 성경을 지금은 또 8개월 이상 배워야 되고 또 출석도 해야죠.
네.
출석 안 하면 또 안 되죠.
안 되죠.
그리고 또 수료 시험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시험을 또 90점 이상 합격을 해야 이 수료식에 참석이 가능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수료생들이 정말 대단한 분들인 거죠. 그냥 나 신천지 교회에 올래, 신천지 말씀 들을래 라고 마음 먹으신 분들이 아니라 마음 먹고 성경을 배웠고 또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네.
그런데도 이렇게 10만 명이 넘는 숫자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온다는 게 진짜 신기한 광경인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또 놀라운 일들이 더 많을 거라는 기대를 해보고요.
네.
10만 6,186명의 수료생 분들에게 저도 정말 정말 애쓰셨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 이렇게 나궁금님 말씀 들어보니까 진짜 축하한다는 마음이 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업고 다녀야 되나요? <laughs>
<laughs>
정말 연령대도 다양하시잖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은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정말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가
네.
아, 대단하세요.
많으셨을 텐데 정말
<laughs>
네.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나중에는 모든 분들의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으로 하고요.
네.
마지막 질문인데 이번 10만 수료식을 계기로 앞으로 신천지 예수교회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네, 이번에 10만 수료식을 진행하면서 진짜 신천지가 지난날 많은 어려움들을 겪으면서도 꿋꿋하게 이겨내며 시린 겨울을 지났던 그런 인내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는 겨울을 지나서 언 땅에 이렇게 아름다운 한 송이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는 것처럼 이번에 카드 섹션 이제 시작하실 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네.
수많은 이렇게 간증들이 있는 그 수료생들의 그런 모습 속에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시온의 빛, 이러한 그 슬로건의 문구가 쫙 이렇게 펼쳐졌거든요.
네.
네.
이러한 정말 이렇게 멋지게 꽃을 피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는 견디고 진짜 많은 압제와 압박 가운데서도 견뎠지만 이제 꽃이 피면서 진짜 공세로 전환되는 시점이다라는 것을 느꼈는데요.
네.
네.
하지만 저희들의 공격은 우리를 비난하고 압제하고 비방했던 그러한 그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비난하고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네.
네.
수료식 중에 총회장님께서 주셨던 말씀 가운데 우리나라의 목사님들 우리와 손잡고 하나 됩시다 이렇게라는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화평과 사랑으로 이제 더욱더 그들에게 이러한 공세로서 다가갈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네.
네, 정말 이렇게 평화와 사랑과 화평으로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이 수세에서 공세로 전환되는 이 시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도 신천지 총회장님 말씀 중에 그 목사님들께 이제 손잡고 하나 되자라고 하신 말씀이 진짜 인상 깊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이렇게 크게 품어주시는 그런 말씀에 정말 감동이 되었고요.
네.
네.
세계적으로도 이제 이 압제 속에서 아름답게 피어낸 10만 수리의 화평의 꽃을 들고 전 세계 목사님들과 종교계와도 더욱더 하나 될 수 있도록 더 다가가고 MOU 맺고 또 손잡아 나갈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신천지를 비방하는 세력이 이제 더 이상 이 땅에 존재하지 않도록 신천지와 손잡고 하나가 된 사람들로 전 세계적인 평화의 연합전선을 구축해 나갈 것이다 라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네, 평화의 연합전선 좋네요.
네.
<laughs> 이제는 진짜 이렇게 진리의 빛으로 하나가 되면은 전 세계가 전쟁도 없고 평화로운 세상이 될 거라는 정말 총회장님의 수료식 현장에서 말씀하신 세상이 더 살기 좋아질 것이다 라는 그 말씀대로 꼭 이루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지난 11월 20일에 진행됐던 시온 기독교 선교센터 113기 수료식이 어떻게 열리게 됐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참석했는지, 그리고 이 수료식을 계기로 앞으로 신천지 예수교회의 계획은 어떤지 들어봤습니다. 이 수료식에 대해서 최대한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도하기 위해서 이 신천지 예수교회뿐 아니라 이날 수료식에 참석한 수료생들과 외부 인사들의 이야기도 들어봤는데요. 현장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그 현장의 분위기가 훨씬 더 생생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라꾸님 어떠셨나요?
네, 저도 너무 많은 걸 느껴서 진짜 우리 신학부장님께서 수료식의 명장면을 꼽아달라는 질문에 3시간 다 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정말 공감이 가고요.
네.
또 신천지가 이제는 또 공세로 전환되는 시점이다라고 하신 말씀들 또 인상이 깊었습니다. 또 신천지 총회장님께서도 목사님들에게 이젠 싸우지 말고 하나 되자라고 하셨고 또 평화와 사랑과 화평으로 다가갈 거라는 국선님의 말씀도 또 기억에 남고요. 그들이 신천지에게 비난과 비방을 했다면 신천지는 평화와 사랑과 화평으로 또 다가간다고 얘기하신 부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리고 또 신천지에 있는 성도님들은 하나잖아요.
네.
그 하나고 한마음이라는 게 너무 잘 느껴진 행사였고요.
네.
그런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신천지를 이해하고 신천지의 말씀을 듣다 보면 그 사람들 또한 한마음, 한뜻, 한 생각을 가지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아직은 꿈만 같던 이 평화의 세계가 진짜 현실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네. 그쵸. 진짜 지구촌이 완전히 평화로운 세계가 되는 그런 완전한 세계에 대한 소망을 해봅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탄영진 신학부장님, 네, 그리고 국내 선교과장님, 수료식에 대해서 아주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정말 모시기 힘든 두 분이었거든요.
모시기 힘들죠.
네. <laughs> 그래서 지금 <laughs>
그에 비해 자주 나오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정말 모시기 힘든 두 분이셨는데요. 이렇게 하늘팟 가족들 만나신 소감 어떠신가요?
네, 저는 좋은 시간이었는데요. 우리 하늘팟 가족분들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 방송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저를 찾아주셨다는 것이니까 듣고 계신 하늘팟 가족 여러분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수료식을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과 총회장님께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수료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이 고생하신 우리 총회 부장님들과 그리고 대구교회 사명자분들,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한 말씀 드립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도 정말 고생 많이 해주신 우리 수료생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저는 하늘팟 청취자분들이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수료식 그 현장 가운데 애써주신 수많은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정말 눈에 보여진 그러한 현장의 멋진 모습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
정말 수많은 그 분들이 앉아 계셨던 그런 좌석들이나 그것을 며칠 전에 왔을 때 그걸 하나하나 닦고 계시는 그런 봉사의 그런 손길들이나 그 의자를 하나하나 줄을 맞추고 계신 분들, 그리고 수료식 현장 가운데서 휴지 조각 하나도 발견하지 않게 됐다면 과연 누군가가 치웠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하루 종일 안내하셨던 분들, 정말 보는 그 순간순간마다 너무 은혜가 되었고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수료식 현장에 계셨던 모든 분들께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할 분들이 너무 많죠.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수료식 소식을 전해주신 두 분께도 감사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현장에서 애써주신 하늘팟 MC분들도 모두 감사드립니다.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로 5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신천지 예수교회는 과실을 많이 맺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이제 온 세상이 알게 됐습니다. 신천지 예수교회가 과실을 많이 맺는 이유는 성경이 증명합니다. 모든 신앙의 본질은 그 종교의 기본이 되는 경서대로 하는 것입니다. 경서에 기록된 것을 배우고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성취된 내용을 살피고 또 경서에서 실천하라고 강조한 부분들을 몸소 행하는 것이 신앙인의 도리겠죠. 우리가 학창시절 사람이 실천해야 할 덕목 중 가장 기본을 도덕, 윤리로 보고 인성의 기본서로 삼은 것처럼 성경은 모든 기독교인의 기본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본을 배우고 기본을 실천하는 종교가 요즘은 흔하지 않죠. 신약의 약속이 성취되는 이때 신약의 예언과 성취의 계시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통달하고 성경에 약속한 신학을 수료했음을 축하하는 신천지 예수교회 수료식. 이 또한 성경대로네요. 오늘 하늘팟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늘팟 가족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10만 수료식 영상은 유튜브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신천지 12지파 10만 수료식 시온기독교 선교센터 113기로 검색하셔서 시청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하늘팟 가족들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댓글, 다운로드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